성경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로 구 절, 제가 가진 성경 이백일 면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 씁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 전하기에 앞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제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와서 거기서 말 몇 가지를 배우고 왔습니다. 이제 뭐 머리가 썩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여러 말은 못 배우고 수요일 날 잠깐 나눴는데 세 가지 단어가 이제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수요일 날 예배 오셨던 분들은 다 기억 안 나시죠? 예, 다시 한번 더 가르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는 쭈엄 리업 수어. 예, 서로 보시면서 저 보시지 마시고 좌우 한번 보시고, 네, 다시 한번 더 쭈엄 리업 수어. 예, 그 다음에 이제 감사합니다는 짧습니다. 어꾼. 네, 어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어 오버사또. 예, 이제 기억나시는 대로 연달아서 쭈엄 리업 수어, 어꾼, 어버사또. 예, 이제 세 단어 배우셨으니까 캄보디아 선교 가실 수 있으시겠죠? 어, 이제 이후에 새가족 환영의 시간도 있으니까 제가 짧게 한 일 년에 한 번 딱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후 예배 때. 그래서 제가 적응이 잘 안 되는데 빨리 적응을 하기보다 적응되기 전에 내려갔다가 내년에 다시 올라오는 게 네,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 잠깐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말씀을 준비를 했으니까 사울, 나중에 이제 바울이 되죠. 오늘 본문 말씀 읽으셨는데 사울이 바울 되기 전에 그 사울의 정체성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일 절 이 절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잠깐 말씀 놓아주시면 이제 사울일 때 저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여전히 늘 사울의 인생은, 발걸음은, 삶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의 유일한 목적은, 방향은 또 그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나아가는 그 모습이 결박하여 누군가를 결박하는 삶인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잡아오려 함이라. 저기에 온 마음이, 온 인생이 집중되어져 있어요. 몰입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울에게 인생의 큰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또 읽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해 하느냐 하시거늘. 아멘. 잠깐 또 말씀 놓아주시면 그날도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굳은 신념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결박하러 붙잡으러 쏜살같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는 거예요. 이 빛은 사울이 일생일 때에 경험해보지 못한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었습니다. 그 빛을 경험하는 그 순간 보니까 땅에 엎드러졌어요. 그리고 소리를 듣습니다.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와요. 무슨 소리가 들려왔죠, 여러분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해 하느냐 하시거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빛으로 사울에게 찾아오셨어요. 그 빛으로 인해서, 그 빛을 힘입어서 그 빛 안에서 사울은 바울이라는 사람으로 인생이 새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새로워졌어요. 그리고 눈이 가려워집니다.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전에는 얼마나 사울이 뛰어난, 청년 사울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까? 가말리엘 문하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아주 뛰어난, 율법에 흠이 없었다 자신할 만큼 그런 사울이었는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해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그 음성을 듣고 땅에 엎드러져 눈이 가리워져, 그전에는 자신만만했던 인생이, 두려울 게 없었던 인생이 이제는 누군가에 의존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던 거예요. 그리고 오 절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 체포조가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자기만 유일하게 또록또록하게 듣고 있어요, 이 말씀을. 그리고 칠 절에 같이 가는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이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된 이 사건이, 이 믿음 사건, 구원 사건이 많은 사람이 무리가 있었지만 그 중에 유일하게 청년 사울에게 임하고 있었는 거예요. 이만큼 구원 사건은, 믿음 사건은 개별적인 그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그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잠깐 한번 다시 요약을 해보면 어둠 속을 방황하고 있어요. 그게 옳은 줄 알았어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요. 굳은 신념을 가지고 그게 전부인 줄로 아니까 내가 가진 최고의 엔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가장 빠른 속도로 그 방향을 향해 매일매일 달려갔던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홀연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고 음성 소리가 임합니다. 자기를 이 빛이 그냥 완전히 휘감아 버립니다. 그 빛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을 만큼 이 육신의 눈을 가려버리고 땅에 넘어져 쓰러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 빛 안에, 그 빛 안에 음성이 누구의 음성이었냐 하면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건지시려고 결박과 남을 이렇게 구속하는 그런 인생이었던 사울에게 찾아오신 지극한 자기 헌신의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던 거예요.
이 이야기가 비단 사도 바울, 앞으로 이방인의 사도가 될 사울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갑자기 이 세상의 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그냥 향방 없이 바쁘고 분주하게 살았던 저와 여러분들이었잖아요. 그런데 구원의 빛이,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이 홀연히 갑자기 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아 사울아 이름을 두 번 부르시는 것은 이 시대 당시 의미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 하면 아주 친근한 사랑의 그런 이름 명명해 주시는 거예요. 이미 사울을 아시고 계셨던 주님이 이름을 두 번이나 불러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그 예수 우리 그리스도의 밝은 빛, 그 빛으로 인해서 그 빛 안에서 빛을 힘입어 가지고 사울이 새로운 인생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그냥 이 세상 어둠 그 자체의 인생에 끝나버릴 텐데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승현아, 승현아. 자격 없고 그저 어둠 속에 방황했던 그게 전부인 줄로만 아는 연약한 인생이었는데, 그리고 그 빛 안에서 함께 주님과 동고동락할 수 있도록, 주님 만나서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이 자리까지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왜 불러주셨느냐? 그 빛에서, 빛 안에서, 어둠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빛 안에서 함께 가자 하시는 거예요. 구원을, 그 하나님의 나라, 구원을 이루어 나가실 그 하나님의 열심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해 주셔가지고, 사울도 마찬가지, 그릇된 열심에서 바른 열심으로 들어오도록 사울이 그렇게 깨달았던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깨달았던 거예요. 아, 이 빛 속에서 주님의 그 음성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귀한 가치 있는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구나. 내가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내 속에 빛이 임했는데 그 빛을 이 세상을 향해서 드러내고 비추고 밝히는 것이 그냥 썩어져 없어져 버릴 유한한 인생에서 영원한 나라로, 영원한 세계로 건져주실 하나님의 가장 크고 놀라운 은혜고 역사이구나 한 것을 이 사울이 깨달았던 거예요. 칠흑 같은 어둠을 헤매던 저와 여러분들, 주님께서 구원의 빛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믿으시나요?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삶에 그 빛으로 우리를 감싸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것은 이 어둠에서 계속 방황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빛의 빛의 삶으로 응답함으로 응답함으로 영원한 그 빛의 영상을 완성시킨다는 것을 듣게 되고 보게 되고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각자에게 이 개별적으로 구원의 빛으로 찾아오신 주님에게 빛으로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의 빛 속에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 그분의 빛을 발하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움을 받았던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구미강동교회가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그 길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우리의 삶은 어둠의 자리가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영원한 빛의 전시회가, 빛의 영상이 완성되어지는 그런 자리가 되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제 설교 끝났을까요? 영상에 <laughs> 어느 정도 많이 이제 우리 선교 활동을 담았는데 제가 좀 이렇게 부어주신 마음을 짧게 몇 가지만 나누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미에서 인천공항까지 한 네 시간 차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비행기에 올라타가지고 한 다섯 시간 반을 타고 또 날아갔어요. 그 다음 날 버스 차를 열 시간을 타고 프놈펜에서 라따나끼리라는 보석이라는 그 지명의 이름 그 지역으로 이동을 했어요. 제가 허리가 좀 약해가지고 차 네 시간, 비행기 다섯 시간 반, 차 열 시간 타고 가면 과연 버틸까, 버텨낼까 심히 걱정이 되고 또 다른 우리 팀원들도 좀 염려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다 부질없는 기우였던 것이 은혜가 임하니까, 하늘로부터 빛의 은혜가 임하니까 환경을 뛰어넘더라고요. 뭘 뛰어넘어요? 이걸 짧게 이야기하면, 다시 표현을 하면 은혜가 임하면 환경을 뛰어넘더라. 그런 은혜의 빛이 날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모든 것이 열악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매들이 가장 어려웠던, 형제들은 좀 나은데 화장실이 힘들었어요. 화장실이 과거에 저 어렸을 때 푸세식 화장실처럼 공중부양하고 변을 봐야 되는 그런, 그러니까 선뜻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런데 그 열악했던 곳에서 되돌아오고 다른 데 안 가고 우리 자매들이 화장실 가서 문을 여니까 입에서 할렐루야가 터져 나왔다 하더라고요.
환경이 열악했지만 다시 한 번 더 뭐가 임하니? 은혜가 임하니까 그곳이 천국이 되더라고요. 마지막 교회에서는 한 자매가 그래요. 목사님, 이곳이 천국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기도 들어오지 않은 그 열악한 곳에서 마지막 세 번째 선교사님의 삶을 버스 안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들었는데 어, 자막 하나만 띄워주시겠어요? 그 고린도 후서에 있는 말씀 하나만 같이 한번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 파선하고 열주하를 깊은 바다에서 지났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저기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게 계속 위험과 위험과 위험이었어요. 빛이 임했습니다. 세상 처음 이 세상이 공급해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과거의 모든 것들이 배설물과 같다. 이제 주님만 따라가야겠다. 그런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결단 이후에 상상을 초월하는 이 도전이 좀 전에 바울의 앞으로의 복음의 걸음에 기다리고 있었던 길이에요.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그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고 선명하니까 어떤 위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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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이 앞에 가로막혀져 있더라도 그 길을 저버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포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계속 그 길을 일관성 있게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선교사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사모님은 이십 대 중후반, 선교사님은 서른, 다섯 살, 세 살, 한 살의 딸을 데리고 그 먼 캄보디아 땅으로 이렇게 첫 선교를 들어갔다고 합니다. 서원하고 갔는데 아무런 지원과 이런 거 없이 전세금 빼가지고 그냥 혈혈단신으로 그렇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믿음이 나름 좋은 줄 알았다고 생각을 했대요. 본인 스스로가, 선교사님도 사모님도. 그런데 막상 그곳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빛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갔는데 끊임없이 환난과 박해와 핍박과 위험, 위험, 위험들이 매일 삶의 연속이었다고 그래요. 선교사님 부부가 이 사경 죽을 위기, 위기도 많이 이렇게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말라리아에도 뭐 수도 없이 걸리고 댕기열에도 수도 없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밑바닥까지 이 육신과 환경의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내려가니까 과거에 처음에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참 믿음이 좋은 줄 알았던 그 스스로의 자기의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산산조각을 하나님이 내어버리시더라고 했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 욥의 고난을 떠올리시면서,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거기를 떠날까, 이제 사역을 그만둘까, 그런 마음들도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자기 결단, 서원, 이 어떤 것도 아니고 빛 대신, 그 빛 대신 무너질만 하면 빛 대신 주님이 또 찾아와 주셔서 사울아 사울아 하셨던 것처럼 이름 불러주시는 그 주님의 고백이라 해야 될까요? 사랑의 음성이라 해야 될까요? 그 음성을 듣게 되니까 자기의 그런 모든 것들이 부정이 되고 부인이 되면서 그 길을 계속 따라갈 수 있었다 하시더라고요. 무엇이 진정한 행복일까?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더라도, 내 삶이 세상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더라도, 나같이 초라하고 연약하고 죄덩어리인 인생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찾아와 주셔서 그 빛이 나를 감싸 안아 주시고, 그 빛이 한번 온 이상 두 번 다시 떠나지 않으시고, 그 빛이 나를 먼저 밝혀주셔서 그 빛을 세상으로 흘려보내도록, 다시 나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세상을 비출 수 있도록. 이 빛은 따뜻한 거잖아요. 제가 한번 빛을 늘 생각하면 초가 떠오릅니다. 초가. 세상을 초가 밝히는데 자기를 태우는 거예요. 제일 먼저 이 땅에 선교사로 오신 분, 자기의 모든 생명을 자기의 살과 피를 쏟아부으시면서 태우셨던, 태워주셨던 아낌없는 자기 희생과 헌신을 베풀어 주셨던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믿습니다. 그 빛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그거 하나, 예수 믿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복을 받았다기보다 예수 믿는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의 빛이 되어 그것이 진정한 행복한 인생, 그 행복한 인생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 아름다운 그런 신을 신고 나아가는 그런 진정한 행복이 그 예수님 인도하심 속에 있는 줄로 믿으시고 그 길로 걸어가시는 그 삶의 발을 딛고 있는 땅끝에서 믿음의 주를 고백하면서 이렇게 살아내시는, 몸부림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 함께.